안녕하세요. 엘젠느의원의 조승자라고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찍을 영상은 남사의 여유증 수술을 하면서 유륜축소술이나 유두축소술을 꼭 같이 해야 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하는데, 저희는 원칙적으로 여유증 수술을 하면서 유리나 유두축소수술을 권해드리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성형 유방은 이런 가슴을 이렇게 없애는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만큼의 부피가 줄어들면서 밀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면 유륜폭이 작아지고 밀도가 높아지면서 색이 진해져요. 근데 이런 가슴을 이렇게 줄어드는 피부 수축 과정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피부를 가지고 유륜이나 유두 축소술을 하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흉터하고 변형이에요. 피부 변형이 이 부분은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남자의 유륜 폭은 2cm에서 3cm 사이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분 사진을 보시면 2000년 1월 10일 하시고 2011년 1월 18일 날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 수술 전에는 1cm에서 5cm를 거의 다 넘어가요. 수술하고 1년 뒤에 보면 3cm에서 3cm를 살짝 넘는 선으로 수축을 하거든요. 자연스러운 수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유두 축소 수술 안 해도 그만큼 부피가 줄어든 만큼 피부가 수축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유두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여유증 수술을 하면서 유륜이나 유두 축소 수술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